안녕하세요. 유니라이프의 유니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가 끝날 듯 끝나지 않는 요즘인데요. 저도 아주 오랜만에 해외로 출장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호텔은 도쿄 긴자에 있는 알로프트 호텔인데요. 세계 최고의 명품 거리 중 하나인 도쿄 긴자에 알로프트 호텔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리어트 인터내셔널 소속의 알로프트 호텔은 본보이 등급 중 셀렉트 등급이며 2005년에 럭셔리 호텔 그룹인 W호텔에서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현재 알로프트 호텔은 전 세계 약 200여 개의 지점을 가지고 있는 4성급 호텔 브랜드입니다. 알로프트 호텔은 모던한 건축 디자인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먼저 로비부터 보실까요? 로비가 크지는 않지만 인테리어에서 모던함을 넘어 특히 천장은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가득한데요. 약간 하드락 호텔과 비슷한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로비에는 live music과 시그니처 칵테일을 즐길 수 있는 XYZ 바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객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객실은 Larger Guest Room인데요. 약 8평 크기의 룸으로 일반 게스트룸 7평보다 살짝 큰 객실입니다. Toilet과 샤워실이 구분되어 있고 세면대는 밖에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안쪽 공간에는 single bed 2개와 코너를 따라 소파가 위치해 있는데요. 나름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으면서도 침대 끝과 소파 사이를 지나다닐 때에는 조금 좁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밖으로는 긴자 6 건물 뒤편이 보이는데요. 아주 훌륭한 view는 아니지만 호텔의 위치가 긴자 중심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룸의 가격은 2022년 9월 1박 기준 평균적으로 약 2만 엔 정도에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날 제가 묵었던 객실은 알로프트 스위트인데요. 들어가자마자 소파와 TV가 있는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세면대는 복도에 있으며 안쪽 공간으로 샤워와 목욕할 수 있는 룸이 있습니다.
Toilet의 위치도 복도 중간에 있고요. 복도 가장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bedroom에는 하나의 king bed가 놓여져 있는데요. 이 스위트 객실의 장점 중에 하나로 크지는 않지만 사이드 방향의 창문이 있어 더 넓은 개방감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편 복도에는 커피 머신, 냉장고, 포트기 등의 기계와 함께 레코드 플레이어가 구비되어 있었던 것이 매우 특이하였습니다. 약 16.5평 크기의 이 스위트 객실은 일반 객실 두 개를 합쳐놓은 것보다도 더 커서 매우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 룸의 가격은 2022년 9월 1박 기준 평균적으로 약 5만엔 정도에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옥상에는 루프독스라는 루프탑 바가 있습니다. 빌딩 숲 사이의 노을도 너무 멋지고 전체적인 분위기 인테리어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만 제가 방문한 8월의 도쿄 날씨는 너무 더워서 야외 공간밖에 없는 이곳은 포기하였습니다. 호텔 2층에는 리차지라는 피트니스 시설이 있는데요. 기구의 종류가 다양하지는 않았지만 생각보다 넓고 깔끔해 보였습니다. 사실 저는 잘 알지 못해서 피트니스 시설을 잘 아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곳 시설이 어떤지 댓글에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피트니스와 같은 층에 더 웨어하우스라는 식음업장이 있는데요. 아침, 점심, 저녁 모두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예약에 조식이 포함되어 있어 이용해 보았는데요. 일반적인 뷔페식 호텔 조식과 다르게 먼저 메뉴에 있는 단품 메뉴 하나를 고르고 추가적으로 작은 샐러드 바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니기리 세트를 선택하였는데요. 전통적인 호텔 조식이 아닌 색다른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도쿄 긴자의 알로프트 호텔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너무 만족했던 숙박이라 다음에 도쿄에 가게 된다면 꼭 다시 방문하고 싶은 곳입니다. 사실 긴자의 알로프트 호텔 옆에는 같은 메리어트 인터내셔널 소속의 AC 호텔과 코트야드 호텔이 10m 간격으로 바로 붙어 있는데요. 다음번 코트야드 도쿄 긴자 영상에서 이 세 호텔의 특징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한강 view를 볼 수 있는 이 호텔은 어디일까요? 도쿄 긴자와 서울 강남의 알로프트 호텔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알로프트 서울 강남 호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I found a picture we took many years ago when I said to you we would never grow old. Messages I've saved that I never send, 'cause I don't know you, but I used to back then. I remember that I was drunk out my mind when we kissed for the first time in the back.